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날입니다. 일 일 날 열두 시가 금방 지나서 이 일 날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날. 음. 지금 제 앞에 있는 것은, 어, 로지텍 에니웨어 쓰리 마우스와 로지텍 애니웨어 이 마우스입니다. 제가 마우스를 잘못 샀습니다. 왜 잘못 샀냐면요, 제가 이 Anywhere 이 마우스를 한 삼 년 정도 사용을 했어요. 근데 최근에 들어서서, 어, 마우스가 저 모니터 하단, 좌측 하단으로 자꾸만 몰리는 현상이 생겨서 고장나는 줄 알고 샀더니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. 알고 보니까 마우스가 고장난 게 아니라 제가 사용하고 있는, 어, 애플사에서 나온 Final Cut Pro라는 것이, 아, Final Cut Pro라는, 어, 어플이 좀 이상이 있어서 Final Cut 어플만 사용할 때마다 저 마우스가 좌측 하단으로 이렇게 몰리는 현상이 생겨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 제가 며칠 전에, 아, 며칠 전이 아니라, 음, 어, 이천이십 년, 어, 십이월 삼십일일 날, 그러니까, 어, 어제, 그저께죠. 어, 시간 날짜로 따지면 그저께 산지 이틀 됐습니다. 저 영등포, 영등포 저 이마트, 영등포 이마트에 보면 전자제품 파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샀습니다. 구만 구천 원 주고 결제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. <laughs> 네. 제품 딱 한 번만 사용해보고 그냥 이렇게 포장, 포장 박스에다가 그대로 담아놨습니다. 음, 이것도 엄청 좋더라고요. 어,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Anywhere 이보다는. 음. 타입 C로 충전하고요. 설명서에 보면 한 번 충전으로 칠십 일간 사용이 가능하대요. 칠십 이면 두 달. 음. 근데 사용 상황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죠. 네. 마우스를 잘못 샀어. 설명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다시 포장해 놓겠습니다. 어, 잠시만.